에잉 기마리. 나 오버워치 2 플레이 영상 봤는데 굳이 왜 2를 만들었나 싶던데?
널 보니까
서든이도 그래서 망함.
서든 2는 나오지도 않았는데 망하지 않았나? 아, 나왔었어? 근데 왜 망했어? 재미없어갖고? 캐릭터 가슴이 난간에 걸쳐진다고? 진짜 그냥 가슴 어택이었네. 진짜 가슴에 모든 걸, 그거 트레일러 영상부터 그 여자 캐릭터 가슴 막 존나 출렁거렸잖아. 어? 총게임이 아니라 가슴 게임이었네.
물주님 항상 힘내세요. 화이팅.
따! 따다! 아. 어! 아, 뭐야 이거. 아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가 먹었는데. 아니, 저마 들고 라인전 왜 지냐. 아, 진짜 나 어지럽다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 아, 파이크 진짜 저렇게 하는데 이거 지면 안 된다.
제압되었습니다.
하하. SK턴 테오 태도? 난 진짜 테디랑도 해봤다고 라인전. 아, 뭐야 이거.
도저히
아니, 저게 무슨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야, 이거 잡아 이거. 어서 와요. 아, 이게 여기 봐줘야 돼 얘들아. 여기 오면 안 되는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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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Nice
제압되었습니다.
nice. 아, 뭐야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파이크에 저런 플래시 쓰는 거 자체가 아까운데. 카르마 플래시도 쟤 너무 누더기라 지금 돈도 안 주는데. 그러니까 아깝다. 어, 이게 맞아?
성중입니다.
어딜. 아, 진짜 왕자님이 다 해주신다 그냥.
집중하세요.
Nice!
더블 킬.
Nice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가엔 있어?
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! 캐리.
소환사
아, 오랜만에 하이퍼 캐리 해버렸네.
키키.
한 달에 책 한 권? 저 그럴라고 책 샀는데 안 읽더라고. 이거 샀었는데 이거 지금 3장 읽고 안 읽었어. 아니 그냥 요새 책보다 유튜브 보는 게 더 지식 많이 얻어 진짜.
우주의 세계.
아, 뭐 책을 지식 얻자고 하는 거는 아니긴 한데. 현직 서울대생인데 책 안 읽음. 봐봐. 치대생인데 탑2 봄. <laughs> 탑2 인정이지. 일격이 들어가야 돼, 일격에. 아?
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. 다시 유미 혼자네.
아, 씨발! 아, 빨리 쓸걸, 풀. 아, 개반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뭐하니? 아, 진짜 오늘 상체원 진짜 너무하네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에? 뭐야. 뭐냐, 이건? 뭐야, 이거 전적창 사라졌는데? 이거 뭐 렉 걸려서 안 떨어졌겠지. 전적 표시된 거면은 질걸? 떨어질걸?
좀 죽어주셔야겠어.
탐켄치 궁 있어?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, 씨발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아! 아, 럭스 E 안 맞다. 아, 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럭스 E 저거 존나 안 보여. 씨발, 정신없어가지고. 아, 이거 no skin 럭스 좀 사기네. 좀 패시가 들어가 필요하겠는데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점수 아직도 안 떨어져서 이 판.
점수 안 떨어졌다고? 뭐지? 근데 안 떨궈주면 하잖아, 씨발. 너무 좀 억울해, 그 판은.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.
사미라 판은. 아, 나 근데 진짜 맨날 억울해서 하는데 맨날 억울함. 왜냐면 맨날 롤을 하니까. 진짜 질 때 거의 다 억울하게 져. 나 때문에 지는 판 많이 없잖아.
필요 없어.
원딜 차이 나서 지는 판이 뭐 얼마나 있어. 내가 여기서 게임하면서.
전설의
어,
더블 킬
그렇지. 와우. 이블린이 one man carry 하네.
파괴했습니다.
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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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.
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씨발려라! 캐리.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. 아니, 요새 서포 탐켄치 하는 애들 저거 하려는 애들 존나 많아. 조심해야 돼요. 진짜 점수 안 떨어졌네? 개꿀이다. 뭐지? 야, 이거 왜 안 떨어졌네, 점수? 야미.
물품 너프돼서.
너가 W 성마해광.
아, 이거, 라인 밀면 돼. 라인 밀면 이득이야. 나 E 없는데? 이거 뭐 어떻게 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쿨 되네. 아, 이즈. 인생 망했죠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탈진 진짜. 나도 걸긴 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죽여줘.
아, 이름은
나이스. 죽여, 유미. 어? 촤! 그렇지. 어딜 도망가. 원래 옛날에 티모 했는데 요새 유미 죽이는 게 제일 기분 좋아. 아! <laughs> 귀여워.
쏴버리면 돼.
뒤에 뭐가 있나 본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무 앞으로 나오는데? 아, 탈진 돌기 전에 하고 싶은데. 아, 얘 계속 갔더라.
누나 미안해요. 응응.
안 미안해.
오픈인 것 같네요. 물진님, 저 아까 패배 처리 안 된 3일합판 상대 원딜인데 저도 승리 처리 안 돼. 꼴이 좋아? 아, 장난이고 안타깝네요.
다들 내 무기를 궁금해하던데. 오른손엔 불꽃, 왼손엔 등 뒤엔 정보지.
아무 희생자가 아무도 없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예.
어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왜 마가 제드야, 구질구질하게.
제압되었습니다.
어! 아, 진짜 너무, 너무 구질구질해. 이거 왜 막는 거야?
끝장내는 건 나 혼자.
왜 그래? 그거 하면 안 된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정글 캐리. <laughs> 씨발람. 아, 이것도 열심히 해야지 뭐. 쟤네가 열심히 하면.
파괴했습니다.
빨려나 뒤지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빨리! 아! 해야래. 오늘 롤 서버감 터졌었나요, 근데? 아까 그거 씨발 급한 뭐지?
워낙 라이엇 측에 자수하고 자진해서 포인트 반납하자. 너 그거 형사처벌감이야.
좆까. 진짜 피도 눈물도 없구나? 그건 라이엇이야. 라이엇 때문에 막 튕기고 막 안 들어와지는데 들어오면은 상대방 들어와 있고 해서 진판 보상해주냐고. 안 해줘요, 얘네. 나 그런 판이 몇 판인데 지금. 옛날엔 서버 터지면 막 고요한 밤 쏘나 주고 그랬는데. UFO 크로키랑. 근데 족가세요 할만해. 롤 말고 게임이 없잖아. 오버워치 망한 건 조금 아깝긴 하다. 진짜 안타깝긴 하다. 잘 만들었는데 게임 진짜. 보이스도 은근히 재밌었어. 그죠? 은근히 재밌는 사람들 많아가지고. 은근히 팀에 여자 있으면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막 여자랑 말도 해보고 게임하면서 그런 갓게임이 없었어.
서버가 마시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잠깐만, 아니 마무리 못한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킨드 저거 못 잡네. 아, 저걸 왜 못 잡지? 내 헬도 줬는데? 이거 독사 가면 갈리오 그 뭐냐 마법보호막도 까지나? 궁 보호막도? 그래요? 잘 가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뒤져 이 새끼야. 아이! 니 왜 먹는데? 그렇네.
독사 마법보 피해 막은 추가딜 안 박혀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. 마법 피해만 막는 보호막은 감소시키지 않는다 써있네. 아니 아까 막아진다며요 씨발. 어디 갔냐 그 이응이응 신새끼들.
전장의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.
아!
적을 처치.
와, 오랜만에 피가 끓어오르는구만? 이런 싸움 오랜만이야.
모든 것은 영원히 깃들어 있어. 뭐 있어? 남아에게 들어갔다 온 몸인데.
뭐야, 쟤 왜 죽음? 아, 서렌 좀 해. 나 밥 먹으러 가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비켜. 걔 구질구질해. 아! 아, 까비. 밖으로 나갔는데. 뒤져, 이 새끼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. 아, 새끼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씨발.
영웅이었다가 악당이었다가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법이라.
아, 자꾸 죽을라 했는데. 이거 보물사냥꾼이라 킬 교환하면 이득이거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애는 두고 갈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니 왜 저게 저 입에.
신나게 쏴버리면 돼.
아, 이건 좀 아, 왜 씨발 나냐?
제압되었습니다.
빨간색은
앞비전? 앞비전? 아니, 공포가 왜 이렇게 길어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. 아, 탈진을 재단 썼어야 됐나?
누가 더 짜증나게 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
요네 와야 되는데, 요네? 어? 아니, 바로 나 고맙다! 아, 궁 돌았는데, 씨발. 못 도네, 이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올려보실까?
이즈가 뭐 했다고 AD 갭이요. 씨발, 어이가 없네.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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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 carry.